자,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요런 형태로 돼야 될 것 같은데요. 요 아래쪽에 요 친구도 요거랑 굉장히 유사하고요. 그 다음에 요쪽, 그러니까 여기 쪽이 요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부분이 굉장히 더 많이 파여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작업을 좀 진행을 좀 해보죠. 먼저 자, 요 친구의 크기를 좀 가늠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다시 한번 카메라 관점에서 보죠. 자, 요 친구 크기는 얼추 맞습니다. 이렇게. 어, 예, 요 기준 요거로 보면 맞는데요. 예, 요 상태에서 고기 끝이 요 형태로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지금 컨트롤 D 해서 복사해서 자, 뒤집어 보죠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스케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요. 위치는 네, 요쯤 요 안으로 쏙 들어간 요쯤이 될 것 같습니다. 요, 여기까지 좀 가죠. 여기까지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쯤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부분 정도만 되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자, 페이스 선택해서 이 부분은 제거를 좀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형태는 그대로 유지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먼저 네, 우선 여기가 지금 조금만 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쪽으로 가서 예, 여기가 조금 이쪽으로 올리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제 또 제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두 개 선택해서 자, 가까이 좀 최대한 가볼까요? 안녕하세요, 이남국입니다. 자, Substance Painter는 정교하고 아주 복잡한 텍스처 작업에 정말 규격화돼서 아주 빠르고 쉽게 텍스처를 쓰리디 물체에 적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이렇게 만들어진, 한번 만들어진 텍스처를 다른 폴리곤 덩어리에도 아주 쉽게 그리고 또 깔끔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죠. 이런 Substance Painter는 사실 게임 제작에 많이 사용돼 왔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 Substance Painter가 영역을 좀 확장해서요, 영화나 애니메이션 제작 과정에서도 많이 아, 사용이 되고 있죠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화질의 VFX 영상 제작에서는 Substance Painter만을 가지고는 네, 결과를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 이상의 이미지 자체에 대한 CG 이미지 자체에 대한 다양한 테크닉이라든지 혹은 프로그램, 예를 이 경우에는 마야인데요. 마야 자체의 이미지, 어떻게 우리가 CG 이미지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이해도도 또 역시 필요합니다. 이 강의에서는 Substance Painter와 마야의 Arnold render를 연결해서 아주 높은 질의 CG 제작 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에이오브이로 마야에서 렌더링을 해서 Nuke에서 어떻게 multipass 합성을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최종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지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자, combine 하고요. 그 다음에 merge까지 바로 이어서 진행해 주죠. 자, 잘 됐어요. 자, 이 친구는 지금 요 상태 그대로는 아닌 것 같고요. 어, vertex를 이용해서 전반적으로 좀 줄이겠습니다. 근데 음, 센터 축이 이쪽 중앙에 있어야 되니까, 자, insert 놓고요. 자, insert 놓고, 자, 센터는 X snap으로 여기다 놓, 잡아 놓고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스케일을 조금만 줄이겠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는 뭐, 어, 나중에 조금 정리를 해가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상황에서는 뭐 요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자, 전반적으로 크기를요, 네, 조정을 좀 해주겠습니다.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같이 좀 줄어들 수 있게. 그래서 이 친구도 insert 놓고 센터 축은 X snap으로 여기다 맞추는 다음에 다시 insert 해서 크기는 이렇게 좀 맞춰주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거의 직선으로 들 수 있게. 자, 그 다음에 요 자체에 이, 이 실린더 자체의 크기도 좀 조절이 돼야 될 것 같은데, 그거는 자, 그거는 여기 그 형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어, 진행을 해보죠. 자, 이 친구 컨트롤 D 해서 복사해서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크기가 맞나 한번 가늠을 해보죠. 여전히 카메라 관점에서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요건 이제 좀 큰 것 같아요. 많이 크고요. 그래서 얘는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엑스레이 모드 놓고 wireframe shading 좀 끄고요. 어, 비교해 보면, 자, wireframe shading 끄고 오 번 모드로 놓고 보면, 자, 이 친구인데 이 친구 무지하게 큽니다. 여기 좀 조절이 돼야 되겠네요. 자, 한번 조절을 해보죠. 자, vertex 이용해서 이게 이제 이렇게 좀 올라가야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 친구는 여전히 우선 크기를 좀 가늠을 하고 진행을 해보죠. 네, 그래서 이 친구니까요. 아, 전체적으로 손가락의 크기는 대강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좀 길어 보이긴 하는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줄여볼까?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 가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 더 들어가면 지금, 지금 이 친구가 지금 여기 때문에 좀 작아 보이긴 하는데요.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보이진 않지만, 자, 이, 이럴 때는 디스플레이에서 그리드를 잠깐 좀 꺼놓고 보죠. 네, 예, 요게 지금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위치가, 예, 조금 더 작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이 사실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이렇게 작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정도는 맞는 것 같고요. 조금 더 줄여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요 정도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나중에 또 전체적으로, 어, 위치를 좀 재조절을 해주죠. 다만 네, 지금 현재로서는 이 vertex를 이용을 해서 이 부분 insert 놓고요. X snap 놓고 다시 이동한 다음에 다시, 어, insert scale tool로 이용을 해서 여기 부분이 이렇게 살짝만 더 줄어줘도 이쁠 것 같습니다.
자, 이것도 이제 구멍이 많이 작아졌고요. 그래서 또 한번 어, 복사를 에, 해야 되는데 그거 하기 전에 이제 여기를 정리를 해 주셔야죠. 자, 요 부분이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자, 아, 요 친구는 요 형태가 맞는 것 같고요. 요 엣지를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요 엣지를 조금만, 자, 여기 선택해서, 자, 요 친구 엣지 선택해서요. 아, 요 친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겠죠. 이 친구는 조금만 이쪽으로 좀 벌려주죠. 조금만 더 벌려서 요 형태를 맞추겠습니다. 여기, 예, 요거는 더 작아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. 자, 그래서 위치는 이렇게 좀 맞춰주겠습니다. 비슷하게. 자, 너무 또, 네. 그래서 아, 이쪽 view에서 한번 볼까요? 여기서 보면 축은 잘, 아, 맞았어요. 이렇게. 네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이쪽은 어, multicut 이용해서 엣지를 이렇게 좀 추가를 좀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그냥, 예, 넣어주죠. 넣어주고 다시 고민을 그때 가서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여기까지는 어, multicut 이용해서 자, 여기는 요 상태 그대로가 맞는 것 같은데요. 보면 어, 요런 느낌도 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거 이제 안으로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어, 그 부분은 또 여전히 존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여기는 네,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데, 자, 여기까지는 다 제거를 좀 해주죠. 자, 오브젝트 모드 가서 자, isolate 키고요. 자, face 해서 여기까지는 전부 다 좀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저 실수로 이쪽, 예, 어, 조심해서 진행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. 잘 됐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부분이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어, 엣지 선택해서 제거를 하고요. 여기도 좀 제거를 하고 여기도 좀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필요 없는 것들은 싹 다 좀 제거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multicut 이용해서 여기 가운데 엣지 하나 추가하고요. 여기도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연결 좀 해주고요. 여기랑 여기랑 좀 연결을 좀 해주죠. 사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어, 엣지를 여기에 기준으로 이렇게 이쁘게 맞춘다면 얼마든지 이렇게 맞출 수 있겠죠. 자, 좋습니다. 여기는 살짝 각이 이렇게 틀었는데 뭐 원하신다면 이 각을 약간 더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동을 조금만 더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쪽도, 그러니까 여기에 있었던 isolate에서 이 친구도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그것도 작업을 좀 해주죠. 자, 이렇게 선택해서 조금만 더 작아지면 될 것 같습니다.
Insert 놓고요. 자, X snap 놓고 이렇게 다시 insert 놓고요. 스케일로 조금만 더 줄이죠. 이렇게 이렇게 좀 줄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아, 확인을 좀 해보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 친구가 작동이 되는 게 맞고요. Side view에서 보면 중앙선도 잘 정리가 됐습니다. 자, 이 친구는 지금 아, 요 엣지의 센터 축이 지금 이쪽으로 해서 snap grid가 딱 돼 있어야 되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죠. 예, 붕 떴네요. 그래서 여기는 자, vertex 이용해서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요 모퉁이는 제로 세팅 좀 해주죠. 그래서 자, 이게 X축으로네요. 이러면 안 되겠죠. 예, 그러면 또 큰일 날 테니까 여기서 제로 세팅, 아이고, 요것만 선택해서 자, X축으로 또 영 좀 넣어 주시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자, 관절이 잘 작동될 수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고요. 네, 괜찮습니다. 여기는 지금 요 부분이 사실 뭐 필요는 없는데요. 실제로 이게 어, 관절 형태가 완벽하게 작동이 돼야 되는 것도 아니고 보이기만 하면 되는데 뭐 이렇게 해놓고 해, 이렇게 해놓고 좀 진행을 해보죠. 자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요, 엣지도 어, extrude 해서 이것도 계속 유지가 좀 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까지는. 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는 항상 좀 벌려놓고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. 그래 이제 나중에 예, 작업할 때 여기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으니까요. 이렇게 놓고 좋아요. 그 다음에 자, 오브젝트 모드에서 target weld 해서 여기, 아이고, 뭐가 왕창 움직였네요. 요거랑 요거랑 타겟 쪽으로 이동할 수 있게 좀 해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네, 어, 관절 형태를 정리를 했습니다. 자, 여기가 사실 요 부분들이 더 어, extrude 해서 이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음, 이건 너무 좀 세 보이고요. 뭐 여기 좀 비어 보이는 것 같아서 여기도 extrude 해서 조금만 제 그냥 아이디어로 요 정도만 해 주셔도 또 재밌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자, 좋습니다. 그러면 여기를 한번 채워 볼까요? 네, 여기 한번 채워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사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음, 이게 사실 여기가 지금 굉장히 애매한 상황인데, 예, 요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Z축으로 영을 넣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엣지를 하나 추가를 해야 되긴 하겠네요. multicut 이용해서 엣지 하나 좀 추가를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예, 여기 부분인데요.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보죠. 음, 실린더 형태로는 이게 좀 맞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다 엣지를, 새로운 엣지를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target append to polygon 해서 여기랑 여기랑 면이 하나 추가돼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도 면을 하나 추가를, 추가를 하면 네, 이런 식으로 어, 이쁘장하게 어, 관절이 어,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음, 여기 엣지 추가를 하는 것보다 자, 아, multicut 이용을 해서 여기랑 여기랑 엣지를 하나 더 추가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어, 좋겠네요. 그러면 여기도요, 이렇게 어, 사각형이 이쁘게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건 이제 베벨을 여기하고 여기 좀 또 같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 부분이 또 일이 좀 많아 보이긴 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아, 이쪽도 진행을 했고요. 계속해서 이 부분도 마무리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것도요, 이 복사를 해서 요거 이제 그대로 복사를 해서 쓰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 친구가 훨씬 더 작으니까요. 훨씬 더 작죠. 네, 맞습니다. 자, 이 친구를 아, 여기를 컨트롤 D 해서 이렇게 갖다 놓으면 네, 그냥 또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된, 되겠네요. 자, 센터 축은 당연히 잘 좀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도 vertex를 이용을 해서 이 친구는 네, 이쪽으로 좀 살짝 좀 와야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살짝 좀 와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여기도 어, vertex 이용해서 이 부분이 어, X축이죠. 이번엔 제로 세팅 이쁘게 돼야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친구도요. 어, 자, vertex 이용해서 여기까지는 이렇게 좀 와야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살짝 좀 오고요. 자, 여전히 아, vertex 이용해서 이 부분은 자, X축으로 또 영이 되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손가락 관절이 굉장히 길긴 합니다. 어, 보면 자, 이렇게 놓고 보면 네, 이렇게 기네요. 이건 좀 아, 안 되게, 안 되겠어요. 조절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여기도 조절이 좀 돼야겠죠. 자, 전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조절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그거는 좀 나중에 얘기를 하고요. 먼저 여기 이제 손가락 마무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. 여기는 관절 형태가 아니라, 예, 여기는 이제 없어져야 되는데요. 이렇게 이 부분이 없어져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자, 여기는 duplicate, duplicate를 해놓고 컨트롤 D 해서 Z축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. 예, 해놓고 좀 형태를 가늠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된 이상 센터축을 다시 한번 잡아주고요. 센터축은 이쪽에서 좀 잡아주셔야죠. 자, insert 놓고 X축으로 이렇게 좀 잡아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컨트롤 D 해서 스케일 이렇게 맞춰주고요. 얘는 여전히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여전히 이 vertex가 깔끔하게 Z축으로 영이 안 잡혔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잡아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어요. 어, 그러면 이 부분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좀 흘러갑니다. 그래서 그 형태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, 요거는 그 형태를 다 같이 만들어야 되겠네요. 컨트롤 D 해서 스케일, 자, 아직 스케일은 좀 있다 하고요. 자, 요거 컨트롤 D 하기 전에 또 insert 눌러서 X snap으로 여기다 좀 놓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컨트롤 D 해서 스케일 이렇게 해서 이거 마이너스 일 놓고요. 아, 마이너스 일 놓고요. 자, 가늠을 좀 해보죠. 자, 이렇게 되는 건 맞아요. 이렇게 되는 건 맞는데, 여기서 이제 어떻게 형태로 손가락이 어, 만들어져야 되느냐. 이쪽은 사실 신경을 크게 안 쓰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왜냐면 mirror, mirror해서 복사해서 쓰면 되니까. 자, 이렇게 하죠. 얘를 두 개를 combine을 좀 해, 해주겠습니다. Mesh combine merge까지 좀 다 해주죠. 자, merge까지 다 했어요. 삼 번 모드 눌러보면 이쁘게 됐습니다. 자, 여기는 append to polygon으로 채워주겠습니다. append to polygon으로 이렇게 이렇게 또 Y 놓고 이렇게 이렇게 또 Y 놓고 이렇게 이렇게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Y 놓고, 네, 여기가 좀 어, 짝수였으면 좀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 관계없습니다. 왜냐하면 가운데 또 엣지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니까. 그래서 엣지를 이렇게 잡아서 어, 좀 쭉 뽑아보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렇게 위로 좀 올라가야 될 것 같고요. 이런 형태의 폴리곤 덩어리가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조금 더 얇아야 될 것 같은데, 자, vertex를 이용해서 조금씩 이쪽으로 이동을 시키죠. 이렇게 이렇게 잘 됐어요. 그 다음에 자, 이쪽은 아, multicut 이용해서 이렇게 이쪽이죠. 이쪽으로 엣지를 좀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스냅 걸어서 이렇게 쭉쭉 어, 추가를 해 나가야 되는데 왜 추가가 안 되나요? 다시 백스페이스 놓고, 자, 한번 추가를 해보죠. 자, Shift 해서 스냅 놓고, 자, 됐어요. 예, 잘 되네요. 자, 여기도, 어, 여기도 스냅 걸어서 쭉 좀 진행을 좀 해나가죠. 좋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 부분은 네, 엣지 놓고요. 형태 먼저 잡고 여기는 뭐 나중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겠네요. 기본적인 형태가 좋아요. 그 다음에 자, 여기는 어, 요 엣지 두 개는 예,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지금 아, <laughs> 완전히 붙어서 여기는 조금 띄워놓고 진행을 하죠. 좀 편의상. 그래서 아, 이렇게 예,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예, 형태는 다 잡아봤습니다. 이제는 여기는 이제 target weld해서 당연히 좀 붙여줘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자, 정리를 좀 해주겠습니다. 지금 엣지가 지금 요 두 개가 노는데, 자, 요 엣지는 요걸 좀 제거를 한 다음에요. 자, multicut 이용해서 자, 이렇게 자, 스냅 걸어서 이렇게 흘러가죠. 그 다음에 여기도 걸어서 스냅 걸어서 이렇게 흘러가겠습니다. 자, 잘 됐고요. 자, vertex 이용해서 위치를 좀 다시 좀 정리를 좀 하고요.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. 자, 이제 아, 요 친구가 이제 어떻게 돼야지 이쁘게 나오려나요? 먼저 아, 메인 흐름을 이렇게 좀 잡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잡아서 여기까지 이렇게 가보고요. 그 다음에 요 친구도요. 네, 요 친구도 사실 이렇게 해서 그냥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른 데로 가는 것보다는 이게 더 훨씬 더 이뻐 보여요. 자, 이렇게 해서 스냅 걸죠. 스냅 걸어서 다 됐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인데 여기하고 여기는 천상 이렇게 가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스냅 걸어서 이렇게, 그 다음에 디테일한 것도 조금 더 좀 만져보고요. 여기는 이제 페이스를 조금 잡아서 예, 볼륨을 좀 잡아주죠. 이렇게. 아, 여기까지 또 같이 잡아야겠네요. 이렇게 볼륨을 좀 잡아주죠. 아, 엣지는 항상 좀 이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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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치를 좀 정리를 해주고요. 자, 좋습니다. 잘 됐어요. 어, 옆에서 보면 네, 그럴싸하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이 요런 정도를 extrude를 해서 형태를 아, 만들면 될 것 같고요. 다만 지금 여기 삼각형이 남아 있는데요. 아, 여기도 사실 삼각형을 굳이 예, 고민할 필요 없, 없겠습니다. 이렇게 엣지 하나 추가해 주시면 여기도 또 이쁘게 형태를 또 마무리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자, 여기는 여기도 사실 요 부분도요 약간 좀 볼륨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. 네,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엣지를 좀 추가를 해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같이 좀 추가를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또 이쪽에 또 형태를 요걸로 그대로 쓸 때 변형을 어, 다양하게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엣지는 최소한의 상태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해보죠.
자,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감은 잡았고요. 이제 제거 좀 해주고요. Soften Edge 한번 눌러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요. 여기는 이제, 어, 아마 요쯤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타고 내려가서요. 아마도, 어, 이게 실제 진짜라면 이제 고무 재질 같이 이렇게 탄, 탄성이 있는, 그래서 잘 그 어딘가에서 접촉됐을 때 잘 안 떨어지는 뭐 그런, 예, 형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쭉 제거를 좀 해주겠습니다. 자, delete 해주죠. 자, 이렇게 해서 손가락에 이 메커니즘 실제로 작동될 수 있게 한번 해봤는데, 예, 요것도 여전히요, 어, 추가적인 작업을 좀 많이 진행을, 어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미러 시켜서 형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디테일을 추가하고요. 그런 작업도 계속해서, 어, 다음 비디오에서 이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